네, 반갑습니다. 평생자산관리연구소의 유평창 소장입니다. 아, 영업력 강화를 위한 부채상담 전략 시리즈 중에서 핫한 경제 이벤트 따라잡기에 대해서 학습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 학습 목표는요, 글로벌 경제 규모를 이해해 보고요, 어, 주요 국가의 금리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세 가지가 높다고 하는데 뭐가 높은지 글로벌 삼 고 시대, 그리고 환율은 늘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환율에 대해서 정리해 드리겠고, 또 양적 완화, 양적 긴축, 예, 이것 때문에 전 세계의 돈이 왔다 갔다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금리가 고부채를 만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글로벌 경제 규모를 한번 보겠습니다. 뭐 다 아시는 거지만 다시 한번 우리가 상기해 보겠습니다. 자, 미국이 압도적으로 규모가 큽니다. 그 밑으로 중국이 추격하고 있고요. 일본은 많이 처지고 있습니다. 원래 세계 이 위 국가였다가 지금 삼 위에서 사 위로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분위기가 있고요. 그리고 독일, 영국, 인도, 프랑스, 이탈리아, 캐나다까지가 우리나라보다 경제 규모가 큰 나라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십 위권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큰 그런 사실 역사거든요. 전쟁 끝나고 나서 폐허에서 이렇게 성공한 나라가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유일무이하다는 거지요. 어, 반면에 경제 규모는 이렇게 크지만 우리나라가 사실 무역 규모는 더 큽니다. 무역 규모는 세계 팔 위 뭐 이렇게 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장래에 에, 강대국 그 순위를 매기는 것도 일부 언론사에서 보면은요, 해외 언론사인데 세계 육 위권으로 이렇게 랭크되고 있는 입장입니다. 자, 금리를 빼놓을 수 없겠죠. 자, 금리는요, 그 나라의 경제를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숫자입니다. 자, 미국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기준으로 해가지고 사 퍼센트입니다. 기준금리입니다. 중앙은행이죠. 우리나라가 삼 점 이오 퍼센트고요. 일본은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쭉 보시면은 특이한 나라가 있습니다. 아르헨티나는 무려 칠십오 퍼센트예요. 사실 정상적인 국가가 아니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 이유는요, 그 나라의 경제가 안정이 되고 물가가 안정되면은 금리는 낮을 수밖에 없어요. 특히 매년 고신장을 할 수가 없거든요. 특별한 어떤 기술혁신이라든가, 어, 이런 아이템이 없으면. 그래서 우리나라가 어떻게 보면은 세계에서 표준이라 볼 수 있는데, 우리나라 홀로 서기가 어려운 나라죠. 세계 경제 규모가 십 위권이긴 하지만 총량으로 볼 땐 이 퍼센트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강대국인 미국이나 주요 국가들의 금리를 우리도 반영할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금리의 향방을 본다면 미국 금리보다 우리가 앞서거니 뒤서거니 이렇게 갈 것 같습니다. 글로벌 삼 고 시대입니다. 사실 어, 몇 년 전만 하더라도 뭐든지 좀 낮았습니다. 물가도 낮고 금리도 낮고 환율도 안정됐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삼 년 후에 어떤 재무 계획을 세우는데 무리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뭐 한 달, 두 달도 막 불안해요. 왜냐하면 고물가로 시작된 고금리, 그로부터 발생되는 환율의 변동성 때문에 그렇거든요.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그렇습니다. 아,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가 아니면 뭐 석유, 어떤 유, 어떤 공급의 문제 이런 것 때문에 물가가 폭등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금리를 올려서 물가를 잡을 수밖에 없거든요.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금리와 물가는 쌍둥이다. 즉 물가가 먼저, 어, 문제를 일으키면 동생인 금리가 쫓아가서 물가를 달래고 정리해준다. 이렇게 봅니다. 물가가 올라가면 서민생활 어려워지고, 어, 각 경제 주체들이 투자를 안 할 거 아닙니까? 어, 비용이 커지니까. 그러면 결국은 금리를 높여가지고 물건으로 가는 돈들을 다시 금융으로 끌어들이는 거죠. 그러면 물가에 대한 어떤 수요가 감소하기 때문에 물가가 정리가 되는 아주 단순한 로직이지만 그렇게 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금리를 만약에 안 올린다 하면 환율이 높아지겠죠. 해당 국가의 어떤 통화 가치가 하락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즉 미국 달러와 비교했을 때에 에, 특정 국가의 금리가 낮으면 미국 달러 금리가 높아지니까 전 세계 자금들이 미국 중심으로 다시 집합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환율이 높아지는 거죠. 즉 해당 국가 내에 미국 달러를 비롯한 외환이 감소하면 당연히 외환 가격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고환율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매번 틀립니다만 물가를 못 잡으면은 환율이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또 물가 잡으려면 금리가 올라가야 된다. 그러면 가계부채가 힘들다. 이런 어느 한쪽은 힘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환율을 좀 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우리 원달러라고 하죠. 미국 달러하고 우리나라 원화하고의 교환 가치입니다. 다른 말로 달러 원 또는 뭐 유에스디, 케이알더블유 이렇게 하는데 같은 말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이런 겁니다. 전통적으로 일 달러는 천 원에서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천 원이 만약에 천이백 원이 됐다 하면은 달러가 강해졌다는 뜻입니다. 즉 환율이 상승했잖아요, 숫자가. 그러면 우리나라 원화 가치가 떨어졌다라는 거죠. 즉 일 달러를 살 때 종전에는 천 원만 줘도 됐는데 더 많이 줘야 된다 이거죠. 천이백 원을. 그러면 우리나라 통화 가치가 이십 퍼센트가 하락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선진국 그룹에서 미국 달러 대비, 즉 원달러 환율, 달러 환율이 네 자리 숫자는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일본도 세 자리 숫자고 중국은 두 자리 숫자, 한 자리 숫자죠, 중국은. 이러다 보니까 우리나라도 좀 체질을 개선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런 부분은 사실 큰 어떤 그 사회적인 담론으로 협의를 해야 될 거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우리 가정경제에서는요, 환율이 높아지는 게 좋은 게 아니죠. 일 달러에 천이백 원, 천오백 원, 이천 원 올라가게 되면 해외여행도 못 가고 해외에서 수입하는 모든 물가가 올라가죠. 물가가 올라가는 원인 중에 하나가 해외에서 수입하는 물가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런 가장 직접적인 원인은 환율이 고환율 되는 거죠. 즉 환율이 숫자가 커지는 겁니다. 그래서 환율은 뭐 여러 가지 변수가 종합적으로 되는데 가장 단순하게 본다면 미국 금리와 해당 국가의 금리 차이입니다. 즉 미국은 절대 강국이고 기축통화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같은 어떤 상황이라면 미국에보다는 훨씬 더 높은 금리를 줘야지만 해당 국가의 달러라든가 외환이 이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금리가 만약에 너무 낮다 하면 환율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즉 우리 해당 국가의 에, 통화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편리할 것 같습니다. 자, 양적 완화, 양적 긴축 매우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어, 기억하시겠지만 이천팔 년도에 서브프라임 사태 났을 때 그때 리먼 브라더스라는 은행이 망했죠. 그때 미국이 놀랐습니다. 그래서 응급조치를 한 거죠. 원래 중앙은행은요, 무자본 특수법인입니다. 대차대조표에 자산과 부채가 있으면 안 되거든요. 너무 특수한 상황이다 보니까 미국 중앙은행이 미국의 시중금융기관이 갖고 있는 채권들을 다 사들였죠. 사들이면서 돈을 풀었습니다. 그게 양적 완화거든요. 즉 시중에 채권이 뭐 사실상 뭐 씨가 마르다 보니까 금리가 제로로 갈 수밖에 없죠. 그럼 채권은요, 빌린 돈을 빌리는 거예요. 발행 주체가 대중들에게. 근데 채권은 만기가 일 년, 이 년 후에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사이에 은행 이자만큼은 보전을 봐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금리를 높게 쳐주면서, 즉 채권을 할인해주면서 채권을 발행하는데, 이 채권이 만약에 인기가 많아가지고 누가 사들이고 있다, 중앙은행이 만약에, 그럼 채권의 그 할인율이 거의 제로에 수렴합니다. 즉 일억 원을 채권을 찍을 때 어, 만약에 금리가 높다, 십 퍼센트다 그러면 구천만 원을 받고 일억짜리 채권을 내주고 만기 때 채권 소지자에게 일억 원을 주는 건데, 이 채권이 인기가 많아요. 너도 나도 이 채권 살려고 합니다. 그럼 가장 높게 금리를 제시하는 사람에게 팔겠죠. 그게 바로 채권 입찰 시스템인데, 그런 것을 중앙은행이 앞장서 가지고 채권을 사들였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시중의 채권들이 다 중앙은행에 집합을 해버리고, 그리고 금리가 이제 제로에 가깝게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랫동안 미국의 중앙금리가, 중앙은행의 금리가 영 퍼센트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 사이에서 움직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코로나가 터졌지 않습니까? 전 세계가 스탑이 됐죠. 그러니까 너무나 어렵, 어려우니까 돈을 또 풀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미국이 최근 십이 년 동안에 푸른 돈, 즉 양적 완화가 뭐 팔조 달러가 넘어간다는 그런 통계가 있더라고요.
그건 언젠가는 다시 이 회수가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채권을 사들였기 때문에 중앙은행은요, 채권을 계속 가지고 있을 수가 없죠. 만기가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발행처에게 채권을 제시하고 다시 돈을 회수하는 작업을 해야 되겠죠. 그 시점이 지금 도래된 거죠. 그게 바로 양적 긴축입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이 금리를 사 퍼센트를 올리면서 전 세계 돈을 빨아들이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각 여타 나라에서는 달러나 외환이 희귀해지는, 그래서 환율 올라가는 이런 일이 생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환율을 지키기 위해서 각국들마다 다 금리를 올리는, 뭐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는 극단적으로 칠십오 퍼센트라는 뭐 말도 안 되는 기준금리를 가져가는 거죠. 그래서 양적 긴축을 지금, 어, 회복하려고 하는 거로 보여집니다. 자, 고금리가 고부채를 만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 거냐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급격한 경기 긴축이 될 수밖에 없죠. 어, 왜냐하면 부채가 많으면은 소비 여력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가처분 소득이 떨어집니다. 가령 한 달에 백만 원 벌어서 대출이자를 십만 원 내다가 대출이자가 삼십만 원 됐다고 치면 이십만 원어치는 다른 거를 쓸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다른 거라는 것이 바로 우리가 쓰는 일상생활 모든 것들이에요. 그러면 해당 기업이 어려워지겠죠. 그럼 직원을 감원하거나 월급을 덜 주거나, 그러면 투자도 안 하겠죠? 그럴 경우에는 여러 가지 경제가 안 좋아지겠죠. 그리고 반대로 고소득 자산가들의 재산 증가합니다. 금리가 높으니까. 즉 예금이자 얼마 안 됐었는데 갑자기 금리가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올라간다고 치면 가만 앉아가지고 거의 불로소득이 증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반면에 대출이 많은 저소득 부채를 갖고 있는 가구에서는 자산이 더 감소할 수밖에 없죠. 즉 이렇게 고금리와 고금 부채가 만나면은요, 부익부 빈익빈이 더 커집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정부가 개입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면 여러 가지 또 부작용이 있지 않습니까? 즉 시장 경제를 정부가 간섭을 하면 할수록 왜곡이 됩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나중에 더 큰 비용을 치러야 될 수도 모르겠다라는 거죠. 따라서 정부 정책의 옵션이 이제 자꾸 없어지고 있습니다. 금리를 올렸으면 더 올릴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금리가 낮았을 때는 금리를 올리는 옵션을 가지고서 부채를 조절할 수 있었는데 이미 부채가 많아져 버렸습니다. 그러면 정부가 채권을 뭐 부채를 탕감시킬 수도 어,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부채가 많은 것은 소득으로 갚아야 되는데 그러면 세금도 내고 이자도 내고 하다 보면은 어, 우리 중산층 이하에 계신 그런 어려운 계층에서는 더 어려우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실물 자산 가격이 많이 하락합니다. 집값 떨어지고요. 금값도 떨어집니다. 원자재 떨어지고. 왜냐하면 경제가 안 좋으니까 투자를 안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금, 금값 왜 떨어집니까? 금은요, 천년이 지나도 무게가 증가하지 않습니다. 어떤 물가를 반영하는 기준이 있는데 그게 바로 예금을 했을 때는 이자가 높으면 이자만큼 용급이 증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같은 일억 원의 금과 예금을 하고 있을 때 금리가 만약에 일 퍼센트다 그러면 금값이 올라가죠. 저금리니까. 하지만 물가, 금리가 만약에 오 퍼센트다 그러면 거의 십 년이면은 일 점 오 배가 되겠죠.
예금은 하지만 금은 그대로 있죠. 무게가. 그래서 고금리 때는 금값도 떨어진다. 안전자산인 금값 떨어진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 고물가 시기에는요, 중앙은행들이 고금리 정책을 사용해서 환율을 그 잡고요. 그리고 물가를 잡습니다. 그래서 삼 고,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이것을 글로벌 삼 고 시대라 부르고요. 미국발 돈풀기를 뭐 팔조 달러를 했는데 이것을 양적 완화라고 하고 반대가 있습니다. 항상. 왜냐면 채권 만기가 도래하니까 그러면 채권을 다시 매수해서 채권을 소각하는 이런 절차를 바로 양적 긴축이라고 하고요. 어, 최근의 문제이지만 고금리가 고부채를 만나면 경기가 위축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자산가격이 하락해가지고 어, 부채를 낀 이런 중산층 이하의 서민계층들은 더 고통이 클 수밖에 없고, 반대로 부자들은 더 부자가 되는 이러한, 어, 좀 바람직하지 못한 현상이 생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